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월요일인데요. 모두 건강하시고 힘, 힘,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니들이 검사냐, 당신이 검사냐 하는 말이 있었죠. 심재철. 나중에 말씀드리고요. 어, 도쿄의 특수부, 오직 증거를 따라 여기까지 왔다. 티비조선 일곱 시 뉴스의 클로징 멘트입니다. 국민은 지금 현재의 검찰이 과연 국민의 편인지 아니면 문재인 권력의 편인지 묻고 있다. 역시 티비조선의 클로징 멘트입니다. 추미애 장관을 앞세운 권력의 압박에, 압박에 저항하지 못하고 피해자 코스프레로 일관한다면 윤석열 총장은 검찰 역사에 오점을 남길 것이다. 사실이죠. 물론 문재인이란 거악에 막혀서 문, 윤석열이 침묵한다면 우리나라 검찰 칠십 년 역사상 이런 검찰총장은 없었다. 이렇게, 이렇게 정, 권력에 저항하지 않은 검찰총장은 없었다 하는 윤석열은 최대의 검찰 오점으로 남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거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문재인의 권력형 게이트입니다. 음? 라임과 옵티머스 사태 중에서 옵티머스가 특히 그러하죠. 그래서 고고티비가 유튜브 방송을 하는 관계로 신문을 읽어보고 댓글을 읽어보고 그러면은 네이버 댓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읽어보면은 일반 시민들은 댓글로 소심한 저항을 합니다. 소심한 저항을 합니다. 언젠가는 밝혀진다. 특검 간다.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달죠. 그러나 여기서 끝이면 안 됩니다. 윤석열이가 이십이일 날 대검찰청 국정감사에 나오는데 저도 찍었고 또 지금 언론기사에서 흥미 위주로 과연 윤석열이 이십이일 날 폭탄성 발언을 할 것인가, 그게 초점에 맞춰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십이일 전에, 국감 전에 윤석열이는 무슨 말이든지 할 것입니다. 제 예측이 그러합니다. 열흘이면 굉장히 긴 사건입니다. 그리고 고고티비의 생각은 고고티비 같은 필부가 유명한 변호사도 아니었고 삼십 년 사십 년 한 기자 출신도 아니고 정치학 박사도 아니고 종편 나부랑이에 출연하지도 않는 고고티비가 일반인인 필부가 말씀드리기를 이거는 문재인 임기 내에 밝혀야 한다. 문재인 임기 내에 밝혀야 한다. 나중에 우리가 정권을 가져와서 밝히기는 너무 시간이 늦다. 그 전에 이 정권은 재집권을 기획하고 이길 것이다. 재집권을 국민의힘이 지금 하는 걸 보면은 이렇기 때문에 사력을 다해서 우리는 이 문재인 임기 내에 옵티머스 사건을 밝혀야 한다. 그러나 문재, 문재인의 그 악에 의해서 윤석열은 막혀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국민의 격려와 국민의 응원과 국민의 결집이 검찰을 응원하고 검찰을 압박해야 한다 하는 소리입니다. 즉 윤석열이 튀어나올 수 있도록 응원하고 윤석열을 응원하고 압박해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언론은 다 죽었죠. 제가 고고TV 개인이 보는 생각은 조선일보와 티비조선만 살아남아 있고 문재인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중앙일보가 가세를 하고 있고 나머지 언론들은 싹 죽었습니다. 나머지 언론들은. 동아일보는 그건 언론으로서의 기능을 상실해버렸습니다. 티비조선 일곱 시 뉴스를 이천십 년 십일월 시월 십일일에 티비조선 일곱 시 뉴스를 재구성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 유명한 다나카 정계 다나카 실세들의 오십여 명이 연루된 록히드 사건. 거기서 도쿄지검 특수부는 말을 합니다. 오직 증거를 따라 여기까지 왔다. 오직 증거를 따라 여기까지 왔다. 그리고 다나카를 구속시키고 다나카와 같이 정치한 그 거대 악들을 갖다가 다 구속시킵니다. 그 이후로 도쿄 특수부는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했고 또한 그 이후로 검찰의 독립성을 달성했고 일본 공무원 조직 내에서 검찰이 가장 존경받고 가장 신뢰받는 조직으로 지금까지 옵니다. 윤석열이가 조국을 치기 시작할 때 저도 찍었고 저도 몇 번이나 찍었고 윤석열을 응원했지만은 윤석열이가 도쿄의 추사, 특수부같이 문재인을 치면 좋겠다 응원했지만은 지금 윤석열이는 꼬리 내린 새양지같이 가만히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루에 한 개씩 며칠 동안 계속 찍어대는데요. 옵티머스 사건 이후로 윤석열이 여기서 저항하지 않고 수사를 갖다가 지시하지 않으면은 윤석열은 대한민국 칠십 년사 검사상, 검사, 검찰 역사상 최고의 <coughs> 간신검사, 최고의 무능한 검사로 퇴장당할 것이다.
지금 옵티머스 사건을 조사하는 것은 블랙 코미디도 아닙니다. 옵티머스 사건을 조사하는 검사들을 보면 블랙 코미디도 아니고 저렇게 황강 같은 검사가 있는가, 저런 것들이 무슨 검사인가 하는 것이 고고TV 시청자와 저와 같은 생각일 것입니다. 추미애가 올해 일월에 남부지검 정권합, 정권수사팀, 금융범죄수사팀을 해체해버리고, 그죠? 그리고 이 옵티머스 사건을 특수부에서 중앙지검 일반 형사부로 맡겼고, 그 당시에도 벌써 정관계 인사 아홉 명이 실명까지 나왔지만은 현재까지 삼 개월, 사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소환조사도 하지 않고 있다. 그런 검찰총장이 무엇이 필요한가? 이때, 이때, 이제 와서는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라임 사건도 마찬가지다. 강기정이라는 놈이 오천억을, 오천만 원을 받았음에도 어? 뻔뻔하게 무고죄로 고소를 해버렸다. 그리고 이 옵티머스 사건과 라임 사건도 돈이 왔다 갔다 한 사건에 대해서 현재 정권 실세한테 돈을 줬다는 그 내사를 있음에도 검찰 여우 같은 또는 황강 같은 검사들은 그 중간 간부를 말하는 겁니다. 윤석열한테 보고도 하지 않았다. 윤석열의 감찰권을 이럴 때 발동해야 되느냐의 문제인데 지금 발동하면은 안 된다. 추이를 보고 한 칼이 쳐야 한다. 이런 것이고, 응? 지금 우리가 지금 그 문재인의 삼 년 동안, 삼 년 반 동안, 사 년 동안, 어? 추미애, 그 무지막지한, 무지막지한 추미애의 아들 사건, 이걸 무혐의 처리했다. 무혐의는 무죄가 아닙니다. 언제든지 고검에서 재조사를 지시하면 됩니다. 대검에서 재조사를 집니다. 하면 됩니다. 재조사하면 되, 재, 지시하면 됩니다. 무혐의하고 무죄하고는 다른 겁니다. 죄가 있다는 데 혐의를 벗어났지만은 다시 재조사하면은 유죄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 무혐의라는 것을. 그리고 어제 오늘 그저께 계속 발표되는 거, 고민정 선거법 무죄, 윤건영 선거법 무죄, 이수진 선거법 무죄, 무혐의 처분 처리를 내렸다. 그리고 울산 부정선거에 대해 선거의 사건, 사건에 대해서는 재판도 열리지 않는다. 이것을 다 윤석열이가 손칼 발, 발톱 다 빠졌다 그러더라도 윤석열이가 진짜 식물인간처럼 다시 재점화된 옵티머스 사건에 대해서 또 옵티머스 사건에 누가 또 낑겨 들어가는가? 유재수 금융감독원 국장이라는 애가 나오는데 금융감독원 국장에서 옵티머스 어? 김재현이가 이천만 원을 줬다는 어? 육성이 녹취록이 공개됐음에도 그것에 대해서 재조사를 하지 않는다. 그럼 윤석열은 국민의 지탄을 받고 국민의 역적이 될 것이다.
문재인이 살아있는 말에서 어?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라는 허명하에서 어? 윤석열이가 뭣도 모르고 일 년 동안 조국 수사를 하다가 팽을 당했음에도 윤석열은 여기서 분기탱천하면서 일어나야지, 안 그러면 윤석열과 그 이하 모든 검사들은 대한민국 국민한테 앞으로 버림을 받을 것이다. 응? 노무현이 나오죠. 어? 노무현이 그 유명한 이천삼 년 검사와의 대화 때 노무현이가 뭐라 그럽니까? 검찰 스스로를 지키지 않으면은, 검찰이 검찰 스스로를 지키지 않으면은 너희들은 검사가 아니고 검찰도 아니다. 검찰의 중립은 정치인들이 검찰의 중립을 보장해 주는 것이 아니고 검찰 스스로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 한다. 검찰이 독립이라는 것은 검찰 스스로 품위를 갖고 지켜나가라 그랬는데 윤석열은 노무현의 말도 안 듣고 문재인의 강압과 강력한 저항에 무릎을 꿇었다. 윤석열은 여기서 분기탱천하지 않으면은 윤석열 그대는 어? 세상에서 앞으로 남은 인생을 쪽팔리게 살 것이다. 응? 그래서 티비조선의 클로징 멘트가 나오죠. 어? 니들이 검사냐? 당신이 검사냐? 하고 클로징 멘트로 고르죠. 고고티비에 벌써 이런 말을 수십 번을 했어요. 어? 양석조라는 사람이 있었죠. 당신이 검사냐 말을 만든 양석조. 그죠? 대검 반부패 강력부 선임연구관이었던 차, 대검 차장검사였던 이 대검 차장검사는요, 지검장 고검장급입니다. 대검 차장검사였던 양석조가 심재철이라는 간신에게 어? 조국이 왜 무혐의냐 설명해봐라. 네가 검사냐 하고 반말로 항의하고 좌천되자 사표를 던진, 던졌다. 이 심재철이가 지금 어? 대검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있고, 그전에는 윤석열을 감시하기 위해서 대검찰청 반부패 강력부장으로 있었고, 그전에는 남부지검 제일 차장 검사였다. 심재철이라는 놈이 이걸 갖다 막고 있고 회방을 놓고 있고 간신짓을 하는데도 윤석열은 그냥 있다. 응? 그 다음에 문찬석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그죠? 문찬석이가 누구냐? 어? 초대, 초대, 우리나라 초대 정권범죄 합수단장이었고, 초대 남부지검 이 차장이었고, 그래서 현재의 금융범죄 수사체계를 확립하고 금융범죄 최고 전문가였다. 응? 이명박의 다스도 조사해서 이명박을 구속한 게 바로 문찬석이었는데, 문찬석이가 얼마 전에 사표를 던지면서 몇 달 전에 어? 채널 A 수사는 사법 참사이고 추미애가 기획한 것이므로 추미애는 책임을 져야 한다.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은 무능한 군주가 무능한 장수를 등용하는 그릇된 용인술 때문인데 그것이 문재인이다. 검사라는 호칭으로 불리지만 다 같은 검사가 아니다. 나 문찬석은 이성윤을 갖다가 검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남기면서 사표를 던졌죠. 그러면은 당시에도 제가 그랬죠. 왜 사표를 던지냐, 너희는 비겁하게 남아서 이 정권에 저항해야 되고 윤석열을 도와야 함에도 왜 사표를 던지냐. 그저 비겁한 검사들이다 하고 방송을 몇 번 했어요. 그런데 현재 옵티머스 사건이 다시 물 밖으로 나왔다. 근데 이것을 조사 않고 미직거리고 또 조작하고 은폐하는 것들은 사표를 던진 심재, 사표를 던진 양석조나 또는 문찬석보다 더 못한 버러지들이다. 버러지들이다. 나라의 녹을 먹고 국민의 세금으로 떵떵거리는 권력을 갖고 호화, 편안하고 호화스럽게 살아가는 이 검사들이, 이런 버러지 같은 검사들이 지금 나라를 망가뜨리고 나라를 기생충처럼 파먹고 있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그죠? 니들이 검사냐? 너희들이 하찮은 검사도 되지도 않는다. 너희들은 지금 시중에, 시중에서 어? 세금을 내며 그래도 어떻게든 먹고 살며 나라의 세금을 내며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일반 시민보다 못한 너희들은 버릇이들이다. 니들이 검사냐? 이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고TV 여명이었습니다.